저에게는 꽤나 오래 만난 남자친구가 있습니다. 햇수로는 올해가 4년 차고 저도 이제 30을 바라보는 입장이긴 하지만 그래도 결혼까지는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서로 취직 준비를 하면서 다니게 된 학원에서 처음 만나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남자친구가 취직한 건 올 여름이 지나서였거든요. 저도 취직한 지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 취직 준비를 시작하고 나서 2년이나 지나서 원하던 회사에 들어가게 되었거든요. 저나 남자친구나 결혼을 위해 모아놓았어야 할 돈도 돈이지만 사실상 4년을 만나면서 제대로 된 연애를 할 시간도 없었어요. 제가 취직하고 나서 시간이 조금 생기긴 했지만 남자친구가 진로를 틀면서 공부를 시작해버리는 바람에 방해하고 싶지도 않았고 저도 막 취직한지라 일단은 회사에서 자리 잡는데 전념을 하고 싶었거든요. 올여름에 남자친구 취직하면서 이제 연애다운 연애를 하는 건가 싶더니 이렇게 뒤통수를 맞을 줄은 몰랐었네요. 그래도 취직 전에는 저라면 꿈뻑 죽는 사람이 남자친구였고 심지어 남자친구 어머니마저 저를 며느리라고 부를 정도로 어쩔 때는 남자친구보다 더 심하게 꿈뻑 죽는 분이셨거든요. 사람이라는 게 이렇게 손바닥 뒤집듯이 돌변할 수 있다는 걸 이번 기회에 알게 되었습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니 간단하게 넘어갈 것들은 간단하게 넘어가겠습니다. 자랑할 소리는 아니지만 제가 수능을 망쳐서 재수를 하게 되었고 재수를 했는데도 결과가 좋지 못해서 원하던 학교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삼수를 하자니 엄두가 안 나서 그냥 그중에서도 좋은 대학교로 골라서 간 건데 뭔가 아니다 싶고 아쉽고 후회가 남는 부분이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3학년이 되는 해에 편입을 하게 되었고 결국 최초에 지망했던 대학교에 들어가 졸업장을 따오게 되었습니다. 남들 하는 공부를 저는 몇 년을 더한 셈이었는데 막상 대학 졸업하면 곧바로 취직이 될 줄 알았더니 취직하는데도 필요한 게 얼마나 많은지 정말 제 인생은 공부의 연속이었습니다. 아무튼 취직 준비하러 들어간 학원에서 그때 남자친구를 처음 알게 되었고 어쩌다 보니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취직 준비한다고 서로 심적으로 많이 힘들 때였는데 그때는 어느 정도 위로가 되었네요. 그런데 남자친구는 취직 준비는 뒷전이었고 저랑 너무 놀러 다니고 싶어 하더라고요. 데이트는 취직하고 시작해도 늦지 않은 게 아니냐 했는데 남자친구가 자랑처럼 자기 아버지 자랑을 늘어놓으면서 자기는 사실 낙하산으로 취직 자리가 정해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버지가 과거 공직에서 소위들 말하는 방구 좀 끼시는 분이셨다는데 은퇴하신 지금도 입김이 닿는 곳이 많아서 자기는 취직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학원은 왜 다닌 거냐 물었더니 그래도 남들 가진 만큼 기본적인 바탕은 해놓아야지 나중에 소리가 덜 나온다고 필요한 점수만 따려고 학원을 등록했다는 겁니다. 저는 백도 없으니 오롯이 제 실력으로만 취직을 해야 했어서 그랬나? 남자친구가 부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남자친구 취직이 결정된 상황이나 마찬가지라고 해도 그게 제가 남자친구 장단에 맞춰서 놀러 다닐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같이 만나서 공부할 게 아니면 지금 취직 준비하는 동안에 데이트는 나한테 사치인 것 같다고 하고 저는 제 나름의 준비를 했습니다. 남자친구는 몇 달 뒤에 예정돼 있던 회사에 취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대기업까진 아니지만 그래도 업계에서 꽤나 유명한 회사에 들어갔어요. 낙하산은 취직을 어떻게 하는가 궁금했는데 보니까 인터넷에 나름대로 구인 공고도 올라오고 본격적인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구인 공고를 보니 월급도 150만 원으로 별 볼일 없고 정직원도 아니고 1년 단기 계약직 채용 공고였습니다. 남자친구가 혹시 취업 사기를 당한 게 아닌가 마음에 걸려서 물어봤더니 원래 낙하산으로 사람 뽑을 때는 당연히 그렇게 하는 게 아니겠냐고 하더라고요. 임시직으로 하나 만들어 놓고 정직원으로 전환을 시켜주는 게 그림에 맞지 않겠냐면서요. 어차피 뽑을 거면 뭐하러 그렇게 불편하게 하나 싶은 마음도 있었지만 그게 관례라고 하니 그냥 그러려니 했습니다. 이러나 저러나 어쨌든 남자친구가 출근하게 된 건 사실이었고 저는 백이 없으니 원래 그렇다는데 믿는 것 말고는 할 게 없었으니 말이죠. 남자친구는 취직했다고 그 적은 월급도 월급이라고 저한테 선물도 사다 주고 꽤나 헌신적으로 저한테 잘했습니다. 저는 예상했던 것보다 취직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어서 마음이 많이 힘들던 시기였는데 그래도 저한테 저렇게 잘하는 모습을 보니 많은 위안이 되었어요. 그렇게 저는 1년을 더 취직 준비를 해서 결국 원하던 회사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거의 2년을 준비했던 취직이기에 합격 통보를 받았을 때는 눈물이 다 나올 정도로 기뻤습니다. 그런데 기뻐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남자친구였습니다. 예정대로라면 남자친구는 단기 계약직이 끝나면서 말한 대로 정직원으로 전환 채용이 되었어야 하는데 정직원 전환은커녕 단기 계약직 연장도 안 돼서 다시 백수가 돼버리고 말았던 거예요. 아버지 백이 대단하다고 노래를 했는데 생각보다 끝발이 안 좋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남자친구가 정말 정직원으로 쓰기에는 형편없는 사람이라는 말이나 마찬가지인데 그렇게까지는 생각하고 싶지 않았어요.
남자친구도 막상 정직원 전환이 되지 않고 다시 구인시장에 나오게 되니 많이 혼란스러워 보였습니다. 입으로는 아버지가 어떻게든 해주실 거라고 걱정이 없다고 했지만 나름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하는 게 느껴졌어요. 남자친구 입장에서는 아무리 실무 경험을 쌓았다고 한들 취직 준비에 쏟을 수 있는 1년을 아르바이트하는 것보다 못한 월급을 받으며 허송세월을 보낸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거기에 이제 신입으로 지원하기에는 30 나이가 기업 입장에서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 나이였으니 말이지요. 그런데 난데없이 남자친구가 회사 일은 나한테 맞지 않는 것 같다 말하며 7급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게 되었다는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안정적이긴 하지만 요즘 공무원에 대한 인식이 예전 같지는 않잖아요. 이왕이면 전공 살려서 회사 들어가는 게 좋지 않겠냐고 제 생각을 말했더니 남자친구가 또 아버지 이야기를 꺼내면서 아버지 인맥을 활용하려면 기업보다는 공무원이 맞는 것 같다고 어느 곳이든 일단 합격만 하면 자기 끌어줄 사람이 있으니 기어코 공무원 준비를 하겠다고 들더라고요. 솔직히 한 번 실패한 전적이 있어서 남자친구가 아버지에 대해서 큰 믿음은 가지 않았습니다. 거기에 공무원이 자기가 되겠다고 되는 게 아니고 시험을 쳐야 하는 건데 7급이면 못해도 3년은 준비해야 한다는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그렇다고 제가 남자친구랑 헤어지겠다고 한 건 아니었습니다. 입장 바꿔 생각해보면 당장 제가 직장이 생겼다고 해도 취직 준비하는 동안 많은 위로가 되고 제 고집 들어준다고 데이트도 몇 번 안 했는데도 불만 한번 말하지 않고 저를 기다려준 사람인데 내가 취직이 되었다고 해서 백수가 된 남자친구를 저버리는 건 도리에 맞지 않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 속물 같은 사람이 되고 싶지도 않았고요. 그래서 이왕 결심한 거 제가 믿어주고 응원해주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남자친구 어머니를 처음 만나게 되었지요. 남자친구가 그 당시에 노량진 근처에서 자취를 하고 있었는데 고시원에서 지낸 건 아니고 번듯한 원룸에서 지내고 있었어요. 감시하는 사람이 없어서 그런가 학원은 잘 나갔는지 모르겠는데 집에서 따로 더 공부를 하는 것처럼 보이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 소리 하려고 찾아갔다가 아들 밥 챙겨준다고 반찬 전해주러 오신 어머니를 우연찮게 남자친구 집 앞에서 맞닥뜨리게 되었습니다. 집에 들어가니 배달음식 포장지가 즐비하고 바닥에 소주병이 굴러다니고 이 사람이 과연 2년 내로 7급 공무원을 합격해 보이겠다고 당당하게 선언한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실망스러웠어요.
남자친구한테 정신 못 차리냐고 한참을 혼내고 있는데 그때 남자친구 어머니가 집 안으로 들어왔거든요. 솔직히 예정되지 않은 만남에 무척이나 당황스러웠습니다. 거기에 제가 보인 첫 모습이 다른 것도 아니고 자기 아들이 찍소리도 못하게 잡들이를 하고 있는 모습이었으니 말이지요. 그런데 어머님은 그 모습을 오히려 좋게 봤던 겁니다. 남자친구 집이 알고 보니 노량진에서 그렇게 멀지도 않은 곳인데 자취하겠다고 기어이 집을 나왔던 게 화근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공부는커녕 생활도 똑바로 하고 있지 않은 걸 알고 있으니 어머님 입장에서는 답답했던 거지요. 당신이 말하면 귓등으로 듣는 척도 안 하는데 내가 혼내는 건 듣는다고 하면서 남자친구한테 이렇게 지낼 거면 자취하지 말고 다시 본가로 들어가서 열심히 공부 좀 하게 해달라고 대신 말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남자친구 자취 생활을 청산시키고 본가로 보내버렸더니 어머님은 그런 제 모습이 오히려 마음에 들었는지 저한테 엄청나게 잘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저도 저희 부모님이 지방에 살고 계셔서 저는 대학생 때부터 계속해서 쭉 서울에서 혼자 지내고 있었는데 남자친구 어머님이 저한테 개인적으로 자주 연락을 하셨어요. 안부도 물으시고 제 생각이 나서 반찬을 했다며 먹을 것도 직접 집까지 해다 날라주시고 하면서 말이죠. 언젠가부터는 저 아닌 다른 사람을 우리 집 며느리로 들이는 게 상상이 가지를 않는다면서 저를 예비 며느리, 예비 며느리 하면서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도 저는 남자친구와 결혼을 생각한 적은 없었기에 그렇게 부르는 게 부담스러워서 그러지 말아달라고 이야기까지 했습니다만 그냥 당신이 제가 마음에 들어서 그러는 거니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 하면서 저한테 꾸준히 연락하고 은근슬쩍 계속해서 저는 이 집의 며느리가 될 거라는 듯이 이야기를 하거나 그랬습니다. 하는 말 들어보면 보통 아들이 저 때문에 정신 차리고 공부한다고 고맙다고 하는 이야기가 주였고 며느리라는 호칭이 부담스럽긴 했지만 아들 정신 차린 게 얼마나 좋으면 저럴까 싶어서 그냥 그러려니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남자친구가 정말 공부하는 거에 지쳐서 힘들 때나 기분 전환이 필요할 때 아니면 거의 만나지도 않았어요. 한 달에 한 번 보면 엄청 자주 보는 건가 싶을 정도로 말입니다. 그렇게 2년 정도 남자친구는 본가에 들어가서 열심히 공무원 준비를 하기 시작했고 남자친구가 저한테 못하는 만큼 어머님이 대신해서 저한테 잘했습니다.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괜히 마음 잡고 공부하는 아들 마음 꺾이지 않게 저한테 잘하는 척 한 건가 싶은 생각이 드네요.
괜히 저랑 헤어지기라도 하면 공부고 뭐고 한동안 또 술만 마시며 지낼까봐 그게 싫었던 건지 싶었네요. 그런데 6개월 전에 남자친구가 난데없이 자기가 출근을 하게 되었다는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취직 소식에 기뻐할 틈도 없이 아직 시험도 안 봤는데 무슨 취직이냐 물었어요. 자초지종을 들어보니 아버지가 또 취직 자리를 소개해줬고 곧바로 출근을 하기로 결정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말을 들으니 어이가 없더라고요. 이도저도 아닌 게 싫었습니다. 한참 취직 준비할 때도 낙하산 시켜주겠다는 말에 흐지부지 돼서 허송세월을 보냈던 전력도 있는데 또 저러다가 제대로 된 취직 자리도 아닌 곳에서 일하게 되는 게 아닌 건가 싶었기에 취직했다는 소식이 기쁘게 들리지 않았네요. 2년이나 준비했으면 꽤나 오래 준비한 건데 적어도 시험은 쳐보는 게 좋지 않겠냐고 제 솔직한 마음을 이야기했더니 남자친구가 공무원 그거 해봐야 돈 얼마나 벌겠냐고 하면서 자기가 출근하기로 한 곳이 대기업이고 이번엔 계약직 같은 임시적인 자리도 아니고 곧바로 정직원으로 출근하게 된 거라고 자신있게 말을 하더라고요. 대기업이라길래 무슨 회사인가 했는데 생전 처음 들어보는 회사 이름을 말하는 겁니다. 그 자리에서 검색을 해봤는데 회사 규모도 작아 보이고 재무제표 같은 걸 보니 매출도 얼마 안 되는 평범한 중소기업으로밖에 보이지가 않았어요. 남자친구 말이 자기 회사 사장님 이름을 잘 보라고 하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 대기업 총수의 처남의 사촌동생이 사장으로 있는 회사라고 하는 겁니다. 그 정도면 거의 남이나 마찬가지 아닌가 싶었는데 남자친구는 계속 그 회사가 대기업으로부터 일감을 받아서 하고 있는 회사라서 망할 걱정도 없는 회사고 대기업들이 다 세금 문제를 피해가기 위해서 친인척한테 그런 회사를 만들게 해서 굴리고 있는 건 아주 기본적인 거라고 따지고 보면 계열사나 다름이 없다고 우기기 시작했어요. 오히려 일할 건 대기업보다 적고 들켜선 안 되는 기밀을 다루기 때문에 공무원보다도 더 안정적인 직장이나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는 아버지 백이 있으니 이 회사에서 잘하다 보면 대기업 본사로 이직할 기회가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 아예 지금 합격한 회사에서 나중에 자기가 한자리를 하고 있을 거라면서 이제 고생 끝 행복 시작이라면서 무조건 잘 됐다고 하더라고요. 자기 아버지 정도 되는 사람이 아니었으면 이런 회사는 들어갈 기회조차 없는 엄청난 자리라고 자랑처럼 이야기하는데 솔직히 그때까지도 믿음이 크게 가지는 않았습니다. 아무튼 그 뒤에도 남자친구 어머니가 저희 집까지 찾아와서 이제 날짜만 잡으면 되겠네 하면서 너스레를 떤 적이 있는데 이제 제대로 연애를 시작하는 건 맞는 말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게 결혼까지 이어지지는 않는다는 말을 했습니다. 그때도 어머님은 제가 며느리면 참 좋겠어서 그러는 거라고 대답까지 했지요.
남자친구도 이제부터 행복할 일만 남았다고 좋아라 하더니 다른 사람도 아니고 그 두 사람이 제 뒤통수를 칠 줄은 생각도 못했습니다. 언젠가부터 남자친구가 연락이 뜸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초반에 회사 생활이 그렇지 정신없겠지 하면서 이해를 하려고 했는데 쉬는 날인 주말에도 아무리 전화를 걸어도 연락이 없으니 신경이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바빠서 그런다고 넘기긴 했는데 어쨌든 4년 사귀면서 데이트랄 것 제대로 해본 적도 없지만 이제부터 좋은 추억 만들자고 했던 사람이 저렇게 나오니 서운하기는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동안 못해도 2주에 한 번씩은 저희 집까지 찾아와서 냉장고 채워주고 가던 남자친구 어머니한테서도 연락이 더 이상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제가 편입하기 전 다녔던 대학에서 친하게 지냈던 후배한테서 연락이 왔습니다. 자기가 부모님 통해서 선자리가 들어왔는데 아무래도 상대방이 제 남자친구인 것 같다는 말도 안 되는 소식과 함께 말이지요. 말도 안 되는 소리 말라고 했는데 진짜였어요. 선은 이미 받고 남자친구가 끈덕지게 제 후배한테 애프터를 청하고 있었습니다. 후배가 저랑 연락은 뜸했지만 그동안 제스에 올라온 사진을 보면서 제가 남자친구와 연애하고 있다는 것 정도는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선자리에 나온 상대가 제 남자친구였으니 이걸 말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하다가 고민 끝에 알려주게 되었던 겁니다. 남자친구가 연락이 뜸해진 것도 그동안 저한테 반창거리며 거의 주말마다 제가 사는 집까지 찾아와서 우리 며느리는 저밖에 없다던 남자친구 어머니가 코빼기도 안 보이게 된 이유가 뭔지 대번에 알겠더라고요. 아들이 취직이 되었다고 선자리를 알아보러 다녔던 겁니다. 내가 며느리였으면 좋겠다고 노래를 부르고 이제 취직했으니 행복하게 해준다고 할 때는 언제고. 저도 결혼 생각을 한 번도 한 적이 없고 그 사실을 대놓고 남자친구 어머니나 남자친구 앞에서 말을 하긴 했던 저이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우라가 치밀어 오르더군요. 제가 결혼 생각이 없다 했으니 충분히 맞선을 볼 수도 있지만 그 전에 어쨌든 저한테 말을 하던가 저랑 정리를 하는 게 당연한 순서가 아닌가 싶었어요. 그런 생각이 드니까 연애를 접는 건 당연한 일이고 이걸 이대로 넘겨버려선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래서 후배한테 저 좀 도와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달리 할 건 없고 남자친구한테 관심 있는 척 몇 번 만나만 달라고요. 후배도 어쨌든 부모님 통해서 선자리 들어온 사람이 이니도 저버리는 짐승자식이란 걸 알고 나니 저를 흔쾌히 도와주겠다고 나서더군요. 후배가 제 남자친구를 잘 돼가는 척 계속 만나주는 계획이 어느 정도 진행되었고 남자친구가 제 후배를 자기 부모님에게 소개시켜주는 자리가 생기게 되어 그날 계획을 진행시키기로 했습니다.
후배는 사정이 생겨서 약속 시간이 닥쳐서 남자친구에게 30분 정도 늦는다는 연락을 하라고 했고, 저는 약속 장소에 같은 시간에 우연찮게 가게 되는 식으로 같은 장소에 나타나기로 했습니다. 부모님과 함께 있는 자리에 제가 우연찮게 그 장소에 나타나니 제가 예상했던 대로 남자친구와 남자친구 어머니가 동시에 엄청나게 당황을 하더군요. 요즘 연락도 통 없고 얼굴 보기 힘들다고 너스레를 떨면서 마침 저도 만나기로 한 사람과 약속이 취소되어 시간이 붕 뜨는 상황인데 이렇게 만난 것도 우연인데 오랜만에 같이 식사나 하자고 태연스럽게 자리에 앉았습니다. 예비며느리라고 그렇게 부르실 땐 언제고 온 가족이 모여서 식사를 하는데 어떻게 저를 초대를 안 하실 수 있느냐 능청스럽게 물으니 당혹감에 아무 말도 잇지 못하고 쩔쩔매고 있는 꼴을 보니 벌써부터 속이 후련했습니다. 가족끼리 중요한 자리라서 저보고 빠져달라고 하길래 어머님한테는 제가 벌써 한 가족이나 마찬가지 아니었냐고 자리를 지켰지요. 남자친구가 핸드폰을 만지작대면서 식당 입구 쪽을 번갈아 가면서 보는 게 왜 그러는지 딱 알겠더라고요. 남자친구한테 후배 이름을 대면서 혹시 애 기다리느라 그러는 거면 걱정 말라고 이제 두 번 다시 만날 일은 없을 거라고 해줬습니다. 그제서야 제가 무슨 수라도 썼다고 생각했는지 본성을 보이기 시작하더군요. 남자친구 어머니가 아들 혼삭기를 망친에 만에 따지길래 아들 자식 변변찮은 직장도 없던 시절에는 며느리는 나밖에 없다고 하더니 뒤로는 이렇게 호박씨를 까는 게 맞냐고 되물었어요. 4년이라는 긴 세월을 남자친구 여자친구 사이로 지내오긴 했지만 솔직하게 제대로 연애한 것도 아닌데 아쉬울 게 뭐 있냐고 욕짓거리나 시원하게 해주고 남자친구와 남자친구 부모님한테 인생 그렇게 살지 말라고 한마디 해주고 왔습니다. 애초에 실망을 많이 했어서 그런가 아쉬움이 크거나 상처가 되거나 하지도 않았어요. 길게 만난 기간에 비해 오히려 둘 사이에 아무 일도 없었다는 게 참 다행이다 싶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그제서야 어머님하고 같이 해서 저를 찾아오더라고요. 처음에는 저한테 거짓말을 하더라고요. 그냥 부모님끼리 아는 사이다 보니 한두 번 만나본 게 전부라고 하면서 체면이 있으니 못 만난다고 하지는 못하고 그날 인사만 하고 두 번 다시 안 만날 생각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이 상황까지 와서도 뻔뻔하게 거짓말을 하고 있는 꼴을 보니 말문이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하게 다 말해줬습니다. 네가 선본 그 여자 사실 나랑 아주 친한 후배였다고 그날 그 자리까지 가게 된 것도 솔직히 전부 다 내 계획이었다고요. 더 이상 변명할 구석이 없어지니 남자친구가 어머님이랑 합심해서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여자 나이 30이면 너도 시집은 다 간 거라며 자기랑 다시 만나는 거 말고 저한테 선택지나 있을 줄 아냐고 하더라고요.
이젠 하다 하다 안 되니 아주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길래 어디 한 번 더 떠들어봐라 하고 이야기 좀 들어줬습니다. 자기가 집안이 되고 능력이 되니 남자는 당연히 한 살이라도 더 어린 여자를 만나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냐고요. 어처구니 없는 소리에 네가 무슨 집안이 되고 능력이 되냐고. 기껏해야 33살에 중소기업 겨우 들어가 놓고 대기업이나 마찬가지라고 자기 체면이나 걸고 있는 놈이 꼴에 무슨 능력이냐고 한마디 해줬습니다. 내 나이 30에 지금부터 새로운 사람 만나서 결혼하는 게 빠를지, 33살에 이제 겨우 중소기업 들어가서 빌빌거리는 네가 장가가는 게 빠를지 한번 내기해보겠냐고 했지요. 맞선을 본 게 내 후배 한 명만은 아닌 것 같고 잘 돼가는 것 같으니까 걔한테 올인을 했나 본데 그마저도 잘 안 풀리니 똥줄이 타서 내 마음 돌리려고 찾아온 거 아니냐고 말했더니 꼼짝도 못하고 아무 말 못하더군요. 애초에 생각이 글러먹은 집구석이니 이렇게 헤어지게 된 게 아쉽지는 않습니다. 단 하나 아쉬운 게 있다면 그 더러운 본성을 모르고 4년의 시간을 보내버린 게 아쉬울 따름이에요. 적어도 마지막에 두 얼굴을 가진 남자친구 어머니와 주제 파악도 못하는 남자친구 한 방 먹여줬기에 그거 하나로 위안 삼으려고 합니다. 평생 공직에 계셨다는 끝발도 없는 아버지 믿고 사돈의 팔촌인지 대기업 회장 끄나풀인지 하는 사장 밑에서 푼돈 받고 일하면서 그렇게 자기는 나은 놈이다 생각하고 착각 속에 살아갔으면 좋겠네요. 이미 정신 차리고 살기에는 늦은 건지도 모르겠지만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